야, 너, 로티, 로티. 나이스. 존나 자연스럽게 오. 밟아주는데. 턴 연결 어땠어? 좋았지. <놀람> 와, 안 갔다고, 이걸? 얘 뭐야, 왜, 왜 이리 오지? 몰라. <놀람> 어, 이블링 했다. 네. 나판 없는데. 이발로 쓰지. 도 낳아도 데 어, 도나아도나아도나아도 낳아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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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낳아 어, 어. 영경 오지쥬, 근데 세나도 막았어. 세나도 싫어... 이안 맞는데 이거... 어... 가자... 어... 아퍼아퍼나 아파, 아파. 빼야 돼... 아... 어... 키... 키야이러안 썼는데... 힛. 이블린 또 와버렸쥬~ 아~ 이거 이겨야 되는 건데... 아이스! 나시켜나 어. 나 지켜! 나 지켜! 나도 죽게 생겼는데. <laughs> 나 지킬 얘기 너무 늦는데? 네, 이을린 이볼리 왔어? ]야? 어. 오? 나 세게 당연하 으아 왜? 물어 물어 물어! 아기어있어 물어 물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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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어 물어! 물어! 내가! 일로일아마무리 일로. 마무리해! 뭘 마무리해! 같이 와줘야지! 아... 아. 야? 어 질거같아 야! <웃음> 야, <laughs> 야 존나 데 <존맛은데>, 너? <laughs> 뭐야? This is real r e l o 아이 오빠 혼자다 아 뒤돌아가 아 한입만 주지 한입만 주지 <laughs> 내가 뒷게 생겼는데 렌즈 렌즈 버려, 죽여버려, 죽여버려, 죽여버려. 그, 하나, 오, 쏠킬이 이렇게 와는데쏠때 냈어? <laughs> 아이을 라인을 밀어야 돼. 라인을 어야 라인을 야 라인을 빌어야 돼. 라인어야 돼. 라인어야 돼. 어야 돼. 라인을 빌야 돼. 라어어어 세나도 가지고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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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! 아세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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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씨 요네 때문에 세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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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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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릴까 요 나, 도 먼저 때릴까 이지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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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를 왜안 봐주냐, 이 새끼들. 어! 공, 공도 있으면서. 아이씨. 터진다이 꽝! 꽝! 터지지 미드 차이 아. 쳐. ㅋ <laughs> ㅋ 이건 나무한 거 아니냐고 18.